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 마가복음 네 번째 시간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어, 마가복음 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예수님께서 네 명의 어부들을 부르시는 예, 그 이야기입니다. 아, 마가복음 일 장을 펴시고 저와 함께 십육 절부터 읽어볼까요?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 안에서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들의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동생 요한, 요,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비를, 아비 세베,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어떻습니까? 갈릴리로 돌아와 예수님께서는 종말론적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자, 예수님의 오심은 하나님 나라의 가까움이에요. 어, 평온한 갈릴리 바닷가에 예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갈릴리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문 앞에 도달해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가복음을 읽으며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를 때에 어느새 우리 앞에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려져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겉은 평온하지만 속은 위기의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어부들이 응답할 때에 이 모든 평온이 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다는 꿈을 꿉니다. 어부들은 그물을 던지거나 그물을 깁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바닷가를 거니십니다. 예수와 어부들 사이의 이 우연찮은 만남이 그들의 생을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그들의 운명을 어떻게 바꾸고 말까요? 갈릴리 바닷가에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예수의 부르심은 언제, 어디에서 어떤 사람들에게 임할까요? 시몬과 안드레는 바다 안에서 그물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배 안에서 그물을 깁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은 누구든지 자신의 일에 충실한 사람, 그들에게 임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도전은 자신의 맡은 바 사명에 최선을 다하여 성실하게 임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거룩은 늘 일상의 지평을 뚫고서 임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귓가에 있고 그리고 우리들 가까이에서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 쌍의 형제들은 서로 다른 집안, 서로 출신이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배 안에서 ἐν τῷ πλοίῳ, in the boat, 그들은 배 안에서 그물을 깁고 있었습니다. 아, 그들은, 이들은 배를 소유했던 것일까요? 더욱이 이들은 늘 아버지의 이름 세베대라고 하는 이름과 함께 일컬어집니다. 세베대 하면 누구나 다 알고 있었던 명망가 출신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더욱이 이들에게는 품꾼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 예수님을 따를 때에 에, 아버지도 버리고 품꾼들도 버리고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다 버리고 따라놨다고 합니다. 에, 이들은 굉장히 잘 나가는 집안, 명망가 자제의 사회 경제적으로 부유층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시몬과 안드레는 어땠을까요? 그들은 예수께서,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실 때 그들은 우리말 성경으로 바다에 그물을 던졌다고 했는데 잘못된 번역입니다. 바다 안에서 그물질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면요, 원어에 ἐν τῇ θαλάσσῃ, 바다 안에서, in the sea, 바다 안에서 있었, 있었어요. 어, 어때요? 그물질을 할 때 어, 어디까지 들어갔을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러면 그물질을 못하죠. 아마 허리춤까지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야 팔로 자유롭게 팔 운동을 하면서 그물질을 했을 테니까요. 여러분, 전문 용어로 크리스찬 하루살이라고 합니다. 어, 어때요? 그들은 예, 갈릴리 바닷가 가장자리 얕은 곳에서 피라미처럼 작은 어종만 잡고 하루 벌어 하루 사, 어, 먹는 그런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어, 크리스찬 하루살이 노래 여러분 알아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이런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거기에 비하면 어, 야고보와 요한은 예, 배를 한 척 소유하고서 어, 막 갈릴리 바다를 종횡무진 누비면서 각종 값나가는 어종을 끌어올려서 어, 그리고 잘 발달된 무역로를 통해서 외국에까지 물고기를 수출하고 어, 그렇게 아마 잘 살았던 것 같아요. 어, 분명 그들은 잉여 가치를 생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잉어 말고 잉여 가치. 예.
자, 이렇습니다. 이들은 정말 상류층과 하류층, 명망가와 무망가, 경제적으로 잘 사는 사람들과 못 사는 사람들, 이렇게 달랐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은 이렇게 어떤 클래스를 가리지 않고 공이 임했습니다. 자, 길의 도전은 부자와 빈자에게 함께 임하고 명망가와 무망가를 가리질 않습니다. 학벌도 소용없고 가문도 소용없습니다. 인물도 필요 없고 능력도 필요 없습니다. 지연도 혈연도 따지질 않습니다. 어찌 하나님께서 우리네 인생들처럼 양반들, 양반을 상놈보다 높이 여기며 여성을 남성보다 낮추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골고루 비추게 하시며 그 은혜의 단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골고루 내려주심 같이 예수의 부르심 또한 하나님 나라의 도전 또한 인간의 모든 구별과 차별을 철폐하고서 임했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어부들을 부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로 하여금 사람들의 어부가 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말, 우리말 번역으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아, 이거 좀 불만입니다. 아, 성경 원어에 낚다라고 하는 동사가 없어요. 낚다라고 하는 동사를 집어넣으면 우리도 자신도 모르게 은연중에 개인 낚시를 전제하게 돼요. 그러나 거기에 비하면 에이디 일 세기 어부들의 고기잡이는 공동으로 함께하는 공동의 어떤 그물질이었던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란 개인 활동이 아니에요. 함께 여럿이서 함께 나아가는 어떤 공동체 사건입니다. 공동체를 위하여 공동체 활동으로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활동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어부들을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고 예수께서 부르신 어떤 어부들, 사람들의 어부가 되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었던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어부들을 부르셨는데 어떤 지금까지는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다면 이제부터는 예수의 제자가 되어서 사람들의 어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길의 과격한 전환. 지금까지는 이렇게 살아왔어요. 그러나 이후로부터는 이렇게 살아갈 거예요. 자, 마가복음은 초입에서부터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였다. 회개를 복음의 가장 중요한 주제처럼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회개란 길의 전환이에요.
세례 요한이 와서 이 회개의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을 때 그 음성에, 그 도전에 가장 진실되게, 가장 먼저, 가장 아, 뭐랄까요, 진정성 있게 응답한 사람은 바로 예수 당신이었습니다. 이제 이 예수님께서 어부들에게 찾아와 길의 과격한 전환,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예수의 이 부르심에 네 명의 어부들이 응답하였고, 그리고 이 네 명의 어부들은 열두 명으로 확대될 것이고, 이 열두 명은 여성들과 어린이를 포함하는 더 큰 제자단으로 확대될 것입니다. 이들 모두는 예수와 함께 길을 걸을 것이고, 어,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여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 여행이 다 끝났을 때 그들은 어느새 자신도 모르게 사람들의 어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그런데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이 네 명은 가장 먼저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직 이들만이 종말과 그 징조에 대한 예수의 가장 비밀스러운 가르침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그리고 그 중에서 이 세 사람만이 야곱, 시몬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사람만이 어떤 별칭을 얻게 될 것이에요. 마가복음 십삼 장. 시몬에게는 베드로, 야고보와 요한에게는 보아너게. 그리고 이 세 사람의 특별한 제자들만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있어서 세계의 가장 중요한 사건에 그들만이 예수님을 수행하게 됩니다. 첫째, 야고보의 죽을 딸을 살릴 때 그 딸아이의 방 깊숙이 예수님과 함께 들어가서 도무지 사람이 죽었다 사는 것이 무엇인지 부활의 신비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둘째, 어, 마가복음 구 장 변모의 산에서입니다. 높은 산에서 올라갔을 때 예수님께서 별안간 흰 광채나는 옷을 입고 별안간 변화되십니다. 그때 구 장 칠 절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다 그의 말을 들으라. 일찍이 일 장 십일 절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들으셨던 그 음성, 그 내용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겟세마네 죽음의 언덕에서 예수님께서 혼신의 힘을 다하여 목숨을 걸고 기도할 때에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고난의 현장에서 그들은 예수와 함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과연 가장 먼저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까지 예수와 함께 있도록 기대됩니다.
그러나 과연 끝은 그렇게 되었을까요? 기대대로 되었을까요? 끝은 가봐야 합니다. 어떻습니까? 어, 함께 살아가는 친구들처럼 때로는 기쁘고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친하고 때로는 싸우고, 말썽 많은 아이들처럼 때로는 질책받고, 그런데 어떤 때는 뚱딴지같이 칭찬도 받게 되고, 사춘기의 청소년들처럼 때로는 이유 없이, 이유 없이 선생님이 좋고 때로는 마냥 싫어지고, 보스를 따르는 추종자들처럼 때로는 충성하고 때로는 배반하고, 세상 만사가 그렇듯이 어떤 애는 꿋꿋이 자신의 길을 걷는데 어떤 애는 모든 사람들 모르게 그냥 슬그머니 길을 일탈하고. 자, 처음 부르심을 받은 어부들이 예수의 어떤 제자들이 될지 우리는 마가복음을 끝까지 읽으며 예수의 뒤를 따라가 봐야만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같으면 예수의 어떤 제자가 될지 우리는 복음을 읽으며 끝까지 끝까지 가봐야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부족한 강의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